새벽 네 시, 산사는 아직 깊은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지안은 좁은 방에서 일어나 옷깃을 여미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별빛도 흐릿하고 달도 산 너머로 기울어 있는 시간, 세상은 완전히 고요했습니다. 스님께서는 어제 저녁 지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아침 내가 종을 울려보거라. 아침 종은 잠든 세상을 깨우는 첫 소리란다.
지안은 그 말씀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자신의 작은 손으로 과연 그 큰 종을 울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지안은 천천히 신발을 신고 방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산사의 돌계단을 따라 종각으로 향하는 길은 고요했습니다. 발소리만이 작게 울릴 뿐 다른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안개가 산허리를 따라 천천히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지안은 손전등도 없이 익숙한 길을 더듬어 걸었습니다. 돌계단 하나하나를 밟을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무거워졌습니다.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종각 근처에서 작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안은 걸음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분명 누군가 움직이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 누가 종각에 있을 리 없었습니다. 스님들도 다른 스님들도 아직 잠들어 계실 시간이었습니다. 지안은 조심스럽게 종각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나무 기둥 사이로 흐릿하게 보이는 종각 안, 그곳에 작은 그림자 하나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지안은 숨을 죽이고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그것은 새였습니다. 작은 새 한 마리가 종 위에 앉아 날개를 가볍게 털고 있었습니다. 아직 해가 뜨지도 않았는데 새는 이미 깨어 있었습니다. 지안은 놀라움과 함께 묘한 친근함을 느꼈습니다.
너도 일찍 일어났구나.
지안은 작게 속삭였습니다. 새는 지안을 보았지만 날아가지 않았습니다. 마치 지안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조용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지안은 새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새는 누가 깨운 것일까요? 아무도 깨우지 않았는데 새는 스스로 일어나 이곳에 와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신기하면서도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새벽 공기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지안의 마음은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은 새와 함께 지안은 아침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안은 천천히 종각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나무 계단이 삐걱거리며 작은 소리를 냈지만 새는 여전히 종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날아가지 않고 지안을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지안이 종각 안으로 들어서자 새와의 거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새의 작은 눈동자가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검은 눈동자는 맑고 깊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안녕.
지안은 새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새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짧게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잭! 그 소리는 종각 안에서 작게 울려 퍼졌습니다. 지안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종각 안은 아직 어두웠습니다. 하지만 동쪽 하늘이 조금씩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새벽빛이 산 너머에서 천천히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지안은 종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커다란 청동종이 고요하게 매달려 있었습니다. 새는 종의 꼭대기에 앉아 깃털을 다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종을 지키는 작은 수호신 같아 보였습니다. 지안은 새를 쫓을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새와 함께 있고 싶었습니다.
너는 언제부터 여기 있었니?
지안은 새에게 물었습니다. 물론 새가 대답할 리 없었지만 지안은 혼자 상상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이 새는 매일 아침 이 시간에 이곳에 오는 것은 아닐까? 아무도 모르게 아침 종소리를 듣기 위해 찾아오는 것은 아닐까? 새는 날개를 한 번 더 털었습니다. 작은 깃털 하나가 공중에 떠다니다 천천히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지안은 그 깃털을 주워 손바닥에 올려놓았습니다. 부드럽고 가벼웠습니다. 그때 지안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종을 울리려고 서두르지 않았다는 것을요. 원래는 빨리 종을 쳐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새를 보는 순간 모든 것이 느려진 것 같았습니다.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새는 여전히 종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지안을 경계하지 않고 도망가지도 않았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서로를 알고 있었던 것처럼 편안해 보였습니다. 지안은 종각 기둥에 기대어 새를 바라보았습니다. 새벽 공기는 점점 맑아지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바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뭇잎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계곡물이 흐르는 소리, 모든 것이 조화롭게 들렸습니다.
너도 종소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니?
지안은 다시 새에게 물었습니다. 이번에도 새는 짧게 울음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짹짹. 그 소리가 긍정의 대답처럼 들렸습니다. 지안은 타종봉이 놓인 곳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큰 나무 타종봉이 벽에 기대어 서 있었습니다. 지안은 그것을 들어 올렸습니다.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지안은 두 손으로 꽉 잡았습니다. 새는 지안의 움직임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마치 지안이 종을 울리는 것을 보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지안은 타종봉을 두 손으로 단단히 잡고 종 앞에 섰습니다. 큰 청동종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지안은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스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마음을 가다듬으려 했습니다.
종을 울릴 때는 마음을 먼저 고요하게 해야 한단다.
스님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지안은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었습니다. 천천히 깊게 마음을 비우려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종 위에 앉아있던 새가 갑자기 날개를 펼쳤습니다. 가볍게 공중으로 떠올랐다가 종 가까이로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날개 끝으로 종의 표면을 살짝 스쳤습니다. 딩 청아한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아주 작지만 또렷한 소리였습니다. 종소리는 아니었지만 종에서 나온 울림이었습니다. 그 소리는 새벽 공기를 타고 종각 밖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지안은 놀라서 눈을 떴습니다. 새는 다시 종 위로 돌아가 앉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깃털을 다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안은 분명히 보았습니다. 새가 종을 울린 것을요. 지안은 타종봉을 내려놓고 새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먼저 울렸구나.
지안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새는 지안을 보며 다시 한번 짧게 울었습니다. 잭! 그때 지안의 머릿속에 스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며칠 전 스님께서 해주신 이야기였습니다.
종소리는 마음에서 먼저 울리는 법이지. 종을 치기 전에 이미 마음속에서 울림이 시작되는 것이란다.
지안은 그 말의 뜻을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새가 종을 울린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새는 이미 마음속에서 종소리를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날개로 종을 스친 것이었습니다.
그렇구나.
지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 아침 종은 자신이 아니라 새가 먼저 울린 것이었습니다. 작은 새가 큰 종보다 먼저 아침을 깨운 것이었습니다. 지안은 다시 타종봉을 들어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새가 보여준 것처럼 먼저 마음속에서 종소리를 들어보려 했습니다. 눈을 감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바람소리, 나뭇잎 소리, 계곡물 소리, 그리고 새의 숨소리까지 들렸습니다. 모든 소리가 하나의 울림처럼 느껴졌습니다. 지안은 그 울림 속에서 종소리를 상상했습니다. 둥 마음속에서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아직 종을 치지 않았는데도 지안은 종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귀로 듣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소리였습니다. 새는 여전히 종 위에 앉아 지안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지안은 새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고마워. 내가 먼저 가르쳐줬구나. 동쪽 하늘이 점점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산 너머로 햇빛이 조금씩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은 끝나가고 아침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안에게는 이미 아침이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딩새가 울린 작은 종소리는 산사를 따라 퍼져나갔습니다. 그 소리가 법당까지 닿았는지 잠시 후 스님께서 법당 문을 열고 나오셨습니다.
스님은 천천히 종각 쪽으로 걸어오셨습니다. 회색 장삼자락이 바람에 살랑거렸습니다. 스님의 걸음은 언제나 느리고 고요했습니다. 서두르는 법이 없었습니다. 지안은 스님을 보자 조금 당황했습니다. 아직 종을 제대로 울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새가 먼저 종을 울렸다는 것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스님께서 종각 계단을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지안을 보며 부드럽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일찍 일어났구나.
스님의 목소리는 아침 공기처럼 맑았습니다.
예, 스님.
지안은 공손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님, 종을 제가 울린 게 아니라 새가 먼저.
지안은 말을 끝까지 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아시는 듯 했습니다. 스님은 종 위에 앉아있는 작은 새를 바라보셨습니다. 새는 스님을 보고도 날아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오는 듯 했습니다. 스님과 새 사이에는 묘한 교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깨어 있을 때는 작은 소리 하나도 종소리와 같단다.
지안은 스님의 말씀을 곱씹어 보았습니다. 마음이 깨어 있을 때는 작은 소리도 종소리와 같다는 것, 그것이 무슨 뜻인지 조금씩 이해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새도 종을 울릴 수 있나요?
지안은 순진하게 물었습니다. 스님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종을 울리는 것은 손이 아니라 마음이란다. 새든 사람이든 마음이 깨어 있으면 모든 것이 종이 될 수 있지.
지안은 새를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작은 새가 갑자기 크고 신성해 보였습니다. 새는 단순한 새가 아니라 무언가를 가르쳐주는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아직 종을 제대로 못 쳤어요.
지안은 조금 미안한 마음으로 말했습니다. 스님은 지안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 주셨습니다.
괜찮단다. 오늘은 새가 내 대신 종을 울려준 것이니까.
지안은 스님의 따뜻한 손길에 위로를 받았습니다. 실망하지 않으셔서 다행이었습니다. 오히려 스님은 이 상황을 즐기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스님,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해요?
지안은 물었습니다. 스님은 타종봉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울려보거라 하지만 새를 따라하듯이 마음을 먼저 깨우고 종을 치는 거란다.
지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새가 가르쳐준 것처럼 마음을 먼저 깨우고 종을 치는 것, 그것이 진짜 종을 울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스님께서는 종각 한쪽에 앉으셨습니다. 지안이 종을 치는 것을 지켜보려는 듯 했습니다. 새도 여전히 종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모두가 지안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안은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스님과 새가 지켜보는 가운데 지안은 다시 타종봉을 두 손으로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긴장하지 않았습니다. 새가 보여준 것처럼 마음을 먼저 열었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모든 소리가 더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바람이 종각 기둥 사이를 지나가는 소리, 먼 산에서 들려오는 새들의 울음소리, 그리고 자신의 심장 소리까지 느껴졌습니다.
마음속에서 먼저 종을 울려야 한다.
지안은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상상했습니다. 타종봉이 종을 치는 순간 어떤 소리가 날지, 그 소리가 어디까지 퍼져나갈지 상상했습니다. 마음속에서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둥 깊고 따뜻한 소리였습니다. 그 소리는 산사를 넘어 마을까지, 계곡을 따라 강까지, 하늘 높이 구름까지 닿는 소리였습니다. 지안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타종봉을 뒤로 당겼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 휘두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타종봉이 종에 닿았습니다. 둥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지안의 작은 힘으로 울린 소리였지만 그 울림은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종소리는 새벽 공기를 가르며 산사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종소리는 물결처럼 번져갔습니다. 법당을 지나고 요사채를 지나고 산허리를 따라 아래로, 위로, 사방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잠들어 있던 산사가 조금씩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새는 종소리에 맞춰 날개를 살짝 떨었습니다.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종소리를 즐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날개를 펼쳤다 접었다 하며 종소리에 화답하는 듯 했습니다. 지안은 타종봉을 다시 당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종을 쳤습니다. 뚱. 이번 소리는 첫 번째보다 더 깊고 울림이 컸습니다. 지안의 마음이 더 열렸기 때문입니다. 스님께서는 조용히 앉아서 종소리를 들으셨습니다. 눈을 감고 계셨지만 입가에는 미소가 머물고 있었습니다. 스님도 종소리를 마음으로 듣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뚱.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이어졌습니다. 지안은 일정한 간격으로 종을 쳤습니다. 서두르지도 늦추지도 않았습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처럼 종을 울렸습니다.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산사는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동쪽 하늘이 붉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곧 떠오를 것 같았습니다. 종소리와 함께 새벽이 가고 아침이 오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뚱, 그 소리는 가장 길고 깊었습니다. 여운이 오래도록 남아 공중에 떠 있었습니다. 지안은 타종봉을 내려놓고 종을 바라보았습니다. 새는 여전히 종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날아갈 준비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날개를 몇 번 펄럭이며 몸을 가볍게 했습니다. 고마워. 지안은 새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르쳐줘서 나도 종을 울릴 수 있었어. 새는 마지막으로 한번 울고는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짹짹. 새는 종각 위를 한 바퀴 돌고는 산 너머로 사라졌습니다. 지안은 새가 날아간 방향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새는 떠났지만 새가 남긴 가르침은 지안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종소리가 멈춘 뒤에도 여운은 오래 남았습니다. 지안은 종각에 서서 산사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법당에서 불이 켜지고 요사채에서도 하나둘 문이 열렸습니다. 스님들께서 일어나고 계셨습니다. 스님께서 일어나서 지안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잘했구나.
스님의 목소리는 따뜻했습니다. 지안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오늘은 특별한 아침이 되었구나.
스님께서 하늘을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새가 먼저 종을 울리고 너는 그 뒤를 따라 종을 울렸으니 말이다.
지안은 종 위를 올려다보았습니다. 이제 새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새가 앉아있던 자리가 아직도 눈에 선했습니다. 작은 새가 큰 종 위에 앉아있던 그 모습이 잊히지 않았습니다.
스님, 저는 오늘 깨달은 것 같아요.
지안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제가 종을 울린 게 아니라 새가 저를 깨워준 거예요.
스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지. 그게 바로 오늘 내가 배워야 할 것이었단다.
스님은 지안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깨우는 것과 깨닫는 것은 항상 큰 소리에서만 오는 게 아니란다.
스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때로는 작은 새 한 마리의 날갯짓에서, 바람 소리에서, 아니면 조용한 침묵 속에서도 깨달음은 온단다.
지안은 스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오늘 아침 자신을 깨운 것은 알람도 아니고 누군가의 부름도 아니었습니다. 작은 새가 마음을 깨워준 것이었습니다.
그럼 저도 누군가를 깨울 수 있을까요?
지안은 물었습니다. 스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물론이지. 오늘 내가 울린 종소리가 산사의 모든 이들을 깨웠잖느냐.
지안은 산사를 다시 내려다보았습니다. 이제 곳곳에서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지안의 종소리가 그들을 깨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거라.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깨우는 사람도 깨어 있어야 하고 깨우는 소리도 깨어 있는 마음에서 나와야 한단다.
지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새가 가르쳐준 것, 스님께서 말씀하신 것, 모두가 같은 뜻이었습니다. 마음이 먼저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종각을 내려가며 지안은 동쪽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붉은 빛이 산허리를 물들이고 구름 사이로 황금빛이 쏟아졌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지안은 새벽에 만난 작은 새를 떠올렸습니다. 그 새는 어디로 갔을까요? 어쩌면 다른 곳에서 또 누군가를 깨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작은 날갯짓으로, 작은 울음소리로 세상을 깨우고 있을 것입니다.
고마워, 작은 새야.
지안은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너는 나를 깨웠고, 나는 세상을 깨웠어. 우리 모두는 서로를 깨우며 살아가는 거구나.
산사 길을 따라 내려가는 지안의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마음속에는 새가 남기고 간 작은 울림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 울림은 오늘 하루를 밝히는 아침 종처럼 지안의 마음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해가 완전히 떠올랐습니다. 산사는 이제 환한 아침빛 속에 놓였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작은 새가 깨우고 지안이 울린 종소리와 함께 시작된 하루였습니다. 지안은 법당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아침 예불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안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예불이 시작되어 있었습니다. 새가 가르쳐준 그 깨달음, 그것이 바로 진정한 기도였습니다.
누가 누구를 깨웠을까?
지안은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답을 알게 되었습니다. 새도 지안을 깨웠고, 지안도 세상을 깨웠고, 세상은 다시 지안을 깨울 것입니다. 모든 것은 서로를 깨우며 순환하는 것이었습니다. 종각 위로 다시 작은 새 한 마리가 날아왔습니다. 같은 새인지 다른 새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새가 다시 왔다는 것, 그리고 내일 아침에도 또 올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지안은 미소 지으며 새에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새도 한번 울고는 종 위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모레 아침에도 이 작은 새는 지안보다 먼저 깨어 종각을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지안은 매일 아침 그 새를 만나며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작은 새에게서 큰 지혜를 얻으며 지안은 조금씩 성장해 갈 것입니다. 아침 햇살이 지안의 얼굴을 비췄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지안은 두 손을 모으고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오늘도 깨어있게 해주세요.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기도는 하늘로 올라가 구름 사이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다시 작은 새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짹짹. 그것은 기도에 대한 답처럼 들렸습니다.